회장님, 방금 검찰에서 비자금 관련 압수수색 영장이 떨어졌답니다.
뭐가 이렇게 빨라?
6년 전 재개발 난입 사건과 이윤수 사건과 관련해서 여기 체포영장도 아무래도 황 실장이 입을 연 것 같습니다.
뭐? 아니야. 그럴 리 없어. 지열이가 나한테 그럴 일 없어. 아니야. 아니야! 나한테 그럴 일 없어. 지열아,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지열이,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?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?